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십일월 이십오일 영상 시작할게요. 자, 지금 시간은 저녁 다섯 시 이 분이고요. 네, 영상 속의 내용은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는 각자 책임이니 꼭 참고만 하시길 부탁드릴게요. 투자 권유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은 휴먼스케이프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한번 전달해 드릴까 하는데, 제가 사실 지난주에 이 무비블록 영상을 올리고 예, 예상치 못한 변수를 맞아서 한번 제대로 낭패를 봤던 적이 있죠. 아, 그래서 사실 제가 이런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네, 그래도 분명히 참고만 하시는 분들 중에서 혹은 또, 예, 도움을 받으실 만한 분들도 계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네, 오늘도 그냥 올려봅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참고만 하세요. 네, 이건 개인적인 책임이고 투자 권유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일단 저의 평단은 육백구십칠 원이에요. 육백구십칠 원이고, 어, 칠백 원 아래에서만 잡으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한번 오버슈팅이 쭉 있고, 그리고, 예, 지금 고점 찍고 쭉 떨어졌죠. 그리고 최근에 또, 예, 이슈가 한번 나오면서 상승이 있었습니다만, 내려오고 칠백 원 부근에서 계속 거래가 이루어졌고, 어, 오늘 오전에 끝났던, 그러니까 오늘 오전에 리셋이 될 때도 결국은 막판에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칠백 원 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떻게든 칠백 원 위에서 마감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아, 이거 칠백 원 밑에서 한번 자리 잡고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첫 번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뭐 Something, 그리고 뭐 리퍼리움, 캐리 프로토콜, 막 이런 썬더 토큰, 알파쿼크 이런 엄청 많죠. 베이직 어텐션 토큰, 김치코인들의 흐름이 돌아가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뭐 누사이퍼도 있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움직임이 있는데 이게 돌고 돕니다. 안에서 움직이는 것들만 움직이고 있는데 그 흐름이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오늘 특히 김치코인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최근에 강했던 엔에프티 메타버스 관련 코인들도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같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디센트럴랜드도 오르고 있고요. 모스코인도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어, 샌드박스, 어, 샌드박스도 오르고 있고요. 굉장히 많은 테마들, 그리고 무비블록 막 이런 것도 오르고 있죠. 그러니까 올라가던 코인들은 다 올라가고 있어요. 뭐 칠리즈, 엔진 이런 게 다 올라가는데 요런 장이 정말 굉장히 좋은 장이에요. 근데 요런 장에, 어, 여러분들이 잘만 캐치하시면 수익을 내기 굉장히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최근에 강했던 테마들이 모두 다 움직이는데 그 안에서 또 굉장히 같이 강하게 움직이던 휴먼스, 휴먼스케이프 같은 경우에 현재 한 삼 퍼센트 정도 하락과 함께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파워레저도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요런 걸 잘 보셔야 합니다. 네, 파워레저, 휴먼스케이프 요런 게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있죠. 그래서 저는 요게 분명히 한번 갈 거라고 보고 있고, 그 중에 휴먼스케이프가 일단 칠백 원을 강력 지지하는 모습이 이뤄지고 있는 상황에서 또 휴먼스케이프 같은 경우 최근에 카카오가 인수를 했죠. 카카오 관련 코인으로 움직임을 또 같이 커플링해서 보여주던 보라 역시도 어, 지금 현재 또 좋은 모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제 엄청난 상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것처럼 오늘도 연일 고점을 깨고 예, 다시 좋은 모습을 이어가고 있어요. 근데 휴먼스케이프는 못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제가 지난 영상 올려드렸던 거 혹시 보셨나요? 이런 흐름만 이런 장에서 잘만 파악해도, 이런 순환만 잘 파악해도 충분히 수익 내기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휴먼스케이프를 지금 현재 들어가 있고 어, 조만간 한번 overshooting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휴먼스케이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 주-, 어, 부분들이 있는데, 자, 휴먼스케이프 최근에 시끌벅적했어요. 일주일 전에 카카오가 인수한다 라는 뉴스가 딱 나오면서 정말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저 역시도 이때 운 좋게 정말 수익을 잘 내고 나왔는데, 하지만 결국 이게 아직 확정적이 아니라는 뉴스가 뒤이어 나오면서 쭉 폭락을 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꽤 고점 부근에서 잘 버티다가 드디어 이틀 전에 확실하게 뉴스가 나왔어요. 네, 이제 드디어 품었다라는 뉴스가 있었고 백오십억의 지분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의료 빅데이터 사업을, 에, 확장을 하겠다라는 뭐 이런, 에, 얘기가 나오면서 카카오가 인수 확정을 지었는데, 자, 인수 확정 지우고, 예, 그리고 이제 확정 재료가 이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확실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갔다 떨어졌어요. 뭐 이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저는 어느 정도 휴먼스케이프가 인수될 거라는 거는 내부적으로 다 알고 있었던 것 같았고, 투자자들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미 생각을 해서, 어, 좀 재료 소멸로 인한 차익 실현 물량을 다시 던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확실하게 카카오가 인수하겠다라고, 아, 인수했다라고 정확하게 나왔고, 이제 카카오 관련한 코인이 맞습니다. 휴먼스케이프는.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 성장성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좋죠. 여러분들 앞서 카카오 사업에 대해서 봐오셨잖아요. 우리 정말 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봤을 때 카카오가 단순히 메신저 사업만 했을 때 이 카카오라는 회사가 정말 이렇게 커질 거라고는, 정말 다, 다양한 사업 영역을 넓히고 모든 사업 영역에서 성공적으로 이렇게 할 거라고 아무도 생각한 사람 없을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의료 사업 확장까지 한다? 저는 카카오에, 어, 앞서 있었던 행보들을 쭉 봐왔기 때문에 굉장히 성장성이 있고, 그리고 앞으로, 어, 이 메디케어 사업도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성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휴먼스케이프 같은 경우에 지금 시가총액이 사천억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부분에서 봐도 중장기적으로 봐도 좋은 코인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단타로서 본다라고 하더라도 자, 카카오 관련 코인으로 봐도 혼자 올라가지 못하고 있고, 최근에 강했던 테마들이 다 올라가는데 혼자 못 올라가고 있고, 가격대도 칠백 원 근처에서 계속해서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 칠백 원 근처에서는 한번 좀 포지션을 잡아봐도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근에 올라갈 때 거래량이 좀 붙었다가 떨어질 때는 많지 않은 거래량이 붙었는데 아래 꼬리를 달고 또 그렇게 하락 비율이 크지가 않습니다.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붙는데 떨어질 때는 거래량이 많이 안 붙는다? 이거 굉장히 좋은 거죠. 요런 건 안 좋아요. 올라갔다가 길게 윗꼬리 달리고 음봉이 만들었는데 거래량이 터졌다. 이건 안 좋은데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엔 뒤이어서 뭐 오보라고 뉴스가 나왔었고 그로 인한 하락이었기 때문에 그렇다 칩시다. 자, 근데 이제 이후에는 확정적으로 나오고 거래량이 일정 붙었고 떨어질 때는 크게 거래량이 안 붙었죠. 요런 게 좋은 거기 때문에 어, 저는 한번 좀 봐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공부하셔서 한번 포지션 잘 어, 잡아서 들어가시면 충분히 단기간에 좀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단히, 어, 간단히 휴먼스케이프에 대해서 제 생각을 리뷰해 봤고요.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감사합니다.